지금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한번 째려보죠. 덕성우가 지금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 하단을 맞았는데 상단에서 하단으로 굉장히 빠르게 내려왔죠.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하단으로 굉장히 빨리 내려왔는데 이게 그러면 어떤 말일까요? 이렇게 말씀 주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볼린저 밴드? 저 그런 거 잘 모르고 짜증부터 이빠이 나는데, 볼린저 밴드 근데 상단에서 하단으로 내려오면 다시 한번 하단에서 상단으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25,000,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이 25,500원 찍어주는데 가을기를 기울기를 이렇게 반등할 수 있다는 거죠. 25,500원까지 어지간하면 그 12시, 오늘 기준으로 12시 30분까지 한번 다시 도전할 것 같고, 도전을 한다고 치면은 조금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겠죠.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면은, 그러니까 그 중심 라인을 결국에는 특이하게 그 이쪽 라인으로 잡을 것 같아요. 24,350 라인대로 잡을 가능성이 높다. 23,350원 라인대를 잡으면서 이쪽에서 좀 장기적으로 왔다 갔다 할 것 같네요. 근데 그 전에 우선 28,000원 라인은 빠르게 도전할 것이다. 이쪽에서 한번 수렴이 일어난 다음에, 수렴이 이쪽에서 일어난 다음에요. 수렴이 이쪽에서 일어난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그 흔히 말해서 correction 다시 한번 똑같이 나오면 그 다음 파동은 훨씬 더 크지 않을까. 그 파동이 클 때, 그러니까 한 12월, 지금은 되게 지금 짧게 잡았는데 보기 편하라고 한 12월 셋째 주에 한 번 더 그 파동이 일어나면 그 파동 때 한번 28,000원을 뚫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이 제 생각에는 한 80% 이상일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12월이 지금 경제지표가 나오는 타이밍이기도 하고.